오케이, 갔어. 맥크리 개피.
루시보다 뒤에 아나.
컷.
뒤에 아나. 아, 간다. 뭐야, 겐지 왜 죽어?
금방 올게.
내가 피를 시켜놔.
카운트 들어간다. 미안다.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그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해.
영웅을
아, 일리오스 별론데. 어서오세요. 빨리 감사합니다. 그냥 승률만 보면 되는 거야, 이거. 승률. 그냥 개판 나지만 하면 돼. 그 이상은 별로 좀 잘 모르겠어요. 뭐. 목숨당 처치가 몇이 됐거니 그건 그냥 자기 수준 이하에서 하는 걸.
안녕하세요.
보면은 에이펙스 보면은 킬대시 목숨당 처치가 처치인지 킬인지 모르겠지만 2점 되잖아요, 전부 다.
감사합니다.
아, 설렜다. 연애 발언 달달하네요. 심풍사 말 못해. 원숭이 안 볼래, 원숭이 안 들을래, 원숭이.
뭘 원숭이가 왜 나와? 심풍사요? 아, 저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누구랑 사귀고 있는지. 넘보지 마세요.
3, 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놀랐어?
정면에 자리야 자리야 자기 방에 빠져있고.
여기 250개.
아나 오른쪽 방에. 아나 오른쪽
한 번 더 칠게요. 아나 잡아요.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상전 맥크리.
맥크리.
아, 쏘리. 아, 이게 장전 나.
와, 아무도 안 죽어.
개업한데?
꺼져.
아, 죄송해요. 총알 대신 체크 못했어.
위치 변환 완료.
아, 맥크리 필요한데.
맥크리 필이고 아나도 필이고 루시도 필이고.
아, 제가 마무리 못해갖고.
아, 이건 좀 약간 지키는 식으로 해야 되는데.
네. 저도 잘하진 않는데?
질 건 아니야, 질 건 아니야.
야, 이거 자리 앞에 나와 있어.
왜 깜짝 이거.
자기 방 빠졌다, 자기 방 빠졌다.
자리 개피.
나이스.
이거
겐지 피.
맥크리 물러갈 수 있나?
가자. 맥크리 왼쪽, 맥크리 왼쪽.
맥크리 피.
나이스. EMP 먹었다, EMP 먹었다.
겐지 해킹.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한 번만.
거점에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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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빵 깨요.
겐지 맞자. 아, 거점 먹을게요, 형.
빨리 가져왔다.
아나 날리는 중, 아나 날리는 중, 아나 세계여행 보내는 중.
맥크리 정면.
한 번 더.
쟤네 용검 있어요.
아,
아, 큰일 났다. 쏘리. 아, 내한테.
아, 이걸 못 잘랐네?
아나 반피였거든.
아나 컷.
우리 루시우님 저거 heal pack 드세요, heal pack.
루시우 반.
Heal pack 왼쪽에 해킹해놓은 거 먹으세요, 루시우님. 왜 막 두드려 맞고 있어, 그냥.
아, 진짜 힐이었는데.
겐지 잘랐지 않아?
나 heal pack 먹고 올게, heal pack 먹고 올게.
비비면서 하자, 비비면서.
비비자.
나이스.
오케이, 그 다음 윈선.
아니, 그 다음 이거 누구야?
오케이, 궁 채우자.
아직
천천히 heal pack 먹으면서 해도 돼. Heal pack 먹으면서 해도 돼. 나 왔어. 탱크 왔거든.
형 정면에, 아, 왼쪽에 맥크리, 정면에. 정면 왼쪽에. 맥크리 개피.
윈스턴 개피.
있어요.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맥크리 개피인데.
나이스.
아나 이제 가능해요?
간다.
맥크리.
아나.
그냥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오케이, 아나, 오케이, 아나.
루시우 있거든요.
루시우.
아나 잘, 아나 잘. 루시우.
자리야 밀어놨어. 자리야 밀어놨어.
자리야.
나이스.
막아놨어. 나이스.
잘하네. 이번에 우리 비트 있거든요.
솜브라님 어디서 목소리 들어봤는데?
그러게.
삐란가?
삐라일 수도 있어.
목소리가
위치 변환 완료.
삐라인 것 같긴 한데.
겐지 왼쪽 2층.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윈스턴 간다. 윈스턴 간다. 저 건들게요. 하나, 둘, 셋.
나이스.
윈스턴 필.
겐지 해킹.
자리야 개피 오른쪽에. 자리야 개피. Nice.
Nice.
네. 네네. 저 왜 부르시나요?
1대
왜?
아우.
아, 집중하려고 그러지. 아까 뭐요? 우리 다 심쿵했죠.
좀 많이 죽었다.
아, 감사합니다, 콜라님. 심쿵해.
삐라님 맞으시네.
누가 님이? 마이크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으면 해.
근데 일리오스가 네, 좀 별로 안 좋아하는 맵이거든요. 왠지 모르게 좀 수비적으로 해야 돼. 좀 뭔가 빡세다. 차라리 우리 팀 힐러를 좀 지키는 식으로. 그 뒤에 있죠. 뒤에 건물 쪽에 작은 heal pack 해킹할 테니까 그거 좀 먹으면서 버텨요.
오케이.
3,
갑시다.
1.
오른쪽으로 갑시다 우리.
위치 변환 완료. 안녕.
건물 뒤에 75, 75.
여기. 힐러들 먹으라 이 말이지.
아, 정면이네, 정면. 이거 윈스턴 윈스턴?
애들 뛰었다, 애들 뛰었다.
맥크리 개피. Heal ban, heal ban.
오케이, 들어가자.
다 힐 밴. 아나도 나이스.
아나 개피.
오른쪽에 겐지.
윈스턴 필.
오른쪽도 해킹해놓을게.
변환기 설치 완료.
정리하고.
아, 나 죽었다.
디바로보 개피.
놔둘까? 놔둘까?
놔주세요, 놔주세요. 아이고.
어차피 낙사야, 어차피.
이거 잘 재웠는데, 아나님.
그니까. 터져버려.
나 여기 있어.
작은 heal pack 다 해놓을게.
아비야.
이 새끼 참 잘 쏘네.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오른쪽 위에 맥크리 있어요.
해킹 시작.
오른쪽 위에 겐지.
맥크리
맥크리 볼게요.
맥크리 불고 있어.
윈선 필.
아나 있다. 아니 메르시 있다. 메르시 개피.
아나피 아나피.
금방 올게.
메르시 나이스.
아 아나피.
겐지 볼게 그다음.
겐지 딸피.
겐지 개피야. 겐지 필.
겐지 필.
아나.
못 가요 못 가요. 그만 가요.
올라갈게 나 그냥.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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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나 산다. Oh shit. Oh shit.
갈래.
아나님 뽕 몇이에요?
우리 솜브라.
훨씬 낫네.
아나님 뽕 몇이에요?
아까부터 있었는데.
오케이. 이거 그냥 한번 들어가죠. EMP 쓰시면.
올라갈게요. 먼저 뛸게.
갈게요.
윈스턴 뛰었다. 윈스턴 뛰었다.
루시 먼저.
윈스턴 피했다.
어어. 거점에 아나 있다. 거점에 아나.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거점에 아나.
천천히 잡아도 돼요. 천천히 잡아도 돼요. 오케이.
미안. 내 샷발이 너무 좋다.
아 완전.
놀랐어?
거만한데 마음에 드는데?
신경이 빠짐.
2층에 그거. 2층에
빨리 감사합니다.
오른쪽? 왼쪽?
왼쪽 2층에.
왼쪽? 나 왼쪽 한번 뛰어.
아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맥크리 보고 있어요 형.
오케이 갔어. 맥크리 개피.
루시보다 뒤에 아나.
컷.
뒤에 아나. 아 간다. 뭐야 겐지 왜 죽어?
금방 올게.
내가 피를 시켜놔.
카운트 들어간다.
야 나도 같이 놀자.
2라운드 승리.
피를 시켜놨는데 겐지 일어나자마자 질풍참 그으니까 죽었네.
2대 0.
네, 점프패드 조절하기가 힘들잖아요.
2주 전, 아, 어서오세요, 봉라이프 누님. 2주 전부터 오버워치 삐라님 때문에 시작했습니다. 솜브라만 했어요. 헐. 처음부터 솜브라를 한다고.
여기 가고 싶잖아.
솜브라가 진짜 뭔가 그거예요.
D를 눌러. Shift랑 D를 눌러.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솜브라를 할 때는 적 팀에 나오는 픽에 대한 그 이해도 있어야 돼요. 그래야 자기가 살 수가 있거든요. 네, 뭐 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베베 hi. 마 자신 있나? 거기 경기 언제고? 엠비어스 맞나?
파라 있다. 파르시다.
뭐야? 나이스. 파라발.
메르시
메르시 해킹.
이따가 필요할
메르시 해킹 당했는데 나 죽겠다. 아이씨 너무
파라 개피. 나이스.
메르시 1배.
메르시 1배.
컷.
나이스.
아나필.
Heal heal heal. 와.
거점 먹자, 거점 먹자, 거점 먹자, 거점 먹자.
내일이가. 오케이. 아, 내일 치킨 시킬걸. 오늘 뿌링클 먹었네.
아,
자신 있나?
우리 트레랑 1대1 하는데.
설치 완료.
어야, 나 맥크리.
솜브라 쓰라, 솜브라. 타이무 솜브라 쓰더만.
이거 아니야?
형 뒤에 메르시 있거든.
어, 알아. 근데 못 물어. 나 지금 못 물어. 체력이 없어.
뭐야 또 마우스 또.
항상 자.
금방 올게.
겐지 거기 다 온다.
아, 그만 때려.
맨날 꿀잠 자.
아까부터 있었는데.
아나님, 나 이제 heal pack 먹어도 돼. 궁 있으시. 뛰어갑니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나 여기 있어.
맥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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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클.
솔저까지 물었고.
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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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시.
영웅이여,
멜시 살렸다.
뭐야 이 새끼.
맥클 볼게.
생을 포기했는데.
맥클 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laughs> 포기했네.
나 보고 싶었어.
나 죽어요.
잘
뭐야, 왜 아무도 안 죽어?
저리가! 저리가!
위치 변환 완료.
미친.
어, 야야야. 아나야, 나 뒤에 힐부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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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까부터 있었는데.
잡지마 하자마자 잡아버렸네.
저 P19예요.
방송 시간 요즘에 좀 불규칙해가지고. 아.
나 여기 있어.
솔저 볼 수 있나? 메르시 볼 수 있나?
뭐야 얘. 솔저 물 수 있어요. 물론 솔저가 가버렸어요, 저도.
나 이미 가버렸어. 너도 갔구나.
예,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구독 눌렀어?